네, 이번에는 인슐린 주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인슐린 펌프의 S 버튼을 눌러 화면을 켜줍니다. 다음으로 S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4개의 메뉴가 나오도록 합니다. 다음으로 주입을 들어가기 위해서 그 위치에 해당하는 S 버튼을 눌러줍니다. 두 화면이 2초 간격으로 움직이면서 시작 자리에 S 버튼을 눌러줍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작 화면이 뜨게 되면 S 버튼을 눌러 시작을 해줍니다. 멜로디 소리가 울리며 화면에 정지, 정지라는 글자와 숫자가 감소되는 것이 보이면 주입이 되는 화면입니다.